주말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였는데요. 오늘 낮 동안 서울, 경기와 강원도 영서지방을 제외한 전국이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면서 어제보다 비교적 포근했습니다. 한편 여전히 동해안 지방과 경남 해안 지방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부니까요. 휴일을 맞아 산행하시는 분들은 불씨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에 경기 북부지방에서 시작된 비는 낮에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지방을 중심으로 내리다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강원도 영서 일부 지방에는 오후 늦게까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지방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대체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곳에 따라 옅은 안개가 낀 곳도 있습니다. 남부지방은 구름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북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 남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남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내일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는데요. 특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팔 도, 전주와 광주 육 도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서울 십사 도, 강릉 십팔 도, 대구 십칠 도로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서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남서풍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